가스터빈을 알아보겠습니다. 가스터빈. 이제 가스터빈을 써서 이제 뭐 증기터빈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걸 이용해서 발전을 하는 건데요. 이게 특징이 중요한 게 뭐가 있냐면 가동 시간이 짧습니다. 가동 시간이 짧다. 그래서 첨두 부하에 용이하다, 좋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구체적으로 더 보면 이제 이게 소량이에요. 소형이에요. 소형. 소형이고 경량, 가볍기 때문에 돈이 적게 든다는 거고. 두 번째는 냉각수가 많이 필요하지 않습니다. 냉각수 많이 필요하지 않다. 조금만 있어도 된다 이런 얘기죠. 자, 이 정도 좀 기억을 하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가동 시간이 짧고 첨두 부하에 좋다. 한 가지만 더 얘기를 하자면 부하가 급 변화할 때 여기에 대응하기가 좋다. 대응이 좋다. 그러니까 부하 급변에 적당한 거다 이런 얘기죠.